자, 상수가 아닌 두 다항함수 fx, gx에서 에프일 마이너스 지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미분했더니 이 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를 적분하게 되면 오른쪽 식도 적분해버리고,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여기 왼쪽에는 미분 적분이니까 fx dx 아니 fx gx가 나올 테고, 오른쪽은 얘를 적분하면 된다. 이제 적분한 식은 x제곱, 상수항은 d에 이엑스, 부정적분을 했기 때문에 더하기 c를 붙여줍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 설명할 게 있는데, 얘를 적분하면 여기에도 뭔가 적분상수가 이렇게 붙었을 겁니다. 얘를 적분하게 되면 여기도 따로 적분상수가 붙어. 그런데 우리가 적분상수를 두 개를 놔두지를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적다면 여기에도 플러스 씨원, 여기 플러스 티, 씨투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데, 어차피 적분상수는 임의의 수기 때문에 적분상수는 그냥 두 개 합쳐서 하나만 적어주면 된다. 식이 여러 개라고 여러 개를 다 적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최종식에다가 그냥 하나만 붙여주면 된다. 됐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적분을 해보자. 여기도 적분을 한다. 그러면 왼쪽에는 미분 적분이니까 얘가 쏙 튀어나올 테고 fx, gx, 그 다음에 얘 적분하면 x 세제곱, 그 다음에 얘 적분하게 되면 육 엑스를 적분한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이거 x제곱이 필요하잖아. 어차피 얘 미분해서 되려면. 그럼 얘를 미분해서 육 엑스 나오도록 하려면 여기에 삼이 필요할 거야. 얘가 앞으로 떨어져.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가 일 차식이면 얘가 이가 밑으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여기를 이로 나눠준다. 일 차식에다가 일을 더해서 차수를 한 개 올려서 이로 나눠준다 생각해도 됐지. 그래서 나중에 하게 되면 거의 뭐 기계적으로 나올 거야. 그러면 우선은 육 엑스 한번 적분하자. 육 엑스 적분하면 뭐 x제곱이 필요해. 얘가 떨어져서 육 엑스 나오도록 하려면 여기가 삼 있으면 되겠다. 맞지? 됐어. 그 다음에 상수는 그냥 x만 붙여주면 됩니다. 일 엑스. 그 다음에 여기에도 적분상수 붙여줘야 되는데 얘랑 얘랑 분명히 달라. 그래서 여기 일 붙여주고 여기에 이를 붙여주고, 얘랑 얘랑은 다른 식이기 때문에 완전히. 그 다음 나와 있는 조건을 쓰면 에프 영은 이라고 했고 지 영이 나와 있다. 그럼 영, 영 대입하자. 그럼 에프 영 대입하면 이가 나오고 g에다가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왔습니다. 영, 영, 그 다음에 오른쪽에 남은 것은 씨원만 남았네. 그럼 씨원이 뭐가 된다? 일이 된다. 여기도 마찬가지 영, 영 대입하면 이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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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투만 남게 된다. 씨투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식이 이제 다 완성이 됐는데 한번 정리해 볼게. 자, fx 더하기 gx는 여기는 x제곱 이엑스 더하기 일이 된 상황이고, 그 다음에 fx gx는 x 세제곱 삼 엑스 제곱 x 마이너스 이가 된 상황이다. 여기에서 에프 일 빼기 지 일 구하려면 뭘 구해야 된다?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따로따로 구해야 되거든. 근데 다항함수라고 했다. 그러면 이 곱에서 보면 얘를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자. 얘 인수분해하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 넣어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영이 돼버린다. 그래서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x 세제곱 만들기 위해서는 x제곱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 x 하나 필요하네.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이거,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이거 둘 중에 하나가 될 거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세요. 에프 영이 이가 나왔다고 했다. 그러면 얘는 에프 영 넣어버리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되지. 그래서 영을 넣었을 때 이가 나오는 얘가 에프엑스, 그 다음에 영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얘가 지엑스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에프엑스, 지엑스 다 구했다. 그러면 에프 일은 그 다음에 지 일은 빼버리면 일 대입하면 삼, 그 다음에 일 대입하면 일, 답은 이. 그래서 답은 이 번.